와, 나이스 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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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세이프! 아하. 아, 여기, 윤, 윤기훈 선수. 유격수 땅볼, 아웃. 아. 일 타점 적시타. 팔 번 타자, 김동섭 선수. 어? 뭐라고? 지나가겠다. 원볼 대기타석의 김정윤 선수.
정현이가 구 번이야?
주자 이, 삼 루. 와, 구다이, 구다이. 와, 김정윤 선수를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김정윤 선수가 해결할 수 있을까?
아, 요즘 폼이 많이 올라왔어요.
오, 갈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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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랐다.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어허.
야, 너 왜 그래?
자, 구 번 타자.
공 잘 보고.
구 번 타자, 김정윤 선수.
골반입니다.
와! 와, 대박! 대박! 이루타! 이루타! 스톱! 스톱! 스톱하라고! 와! 내가 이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잘 쳤다, 정윤아. 어? 와, 김정윤 선수 대박이지 않습니까?
네.
와, 이거 정타 맞았어, 정타. 와, 도루까지! 와!
잘한다! 나이스 도루!
이야!
오!
야, 뭐, 오늘, 오,
정윤이 오늘 혼자 다 해!
누구한테 배웠어? 누구한테?
오늘 아침에 밥을 먹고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에너지가 넘치고 있어.
아, 도루까지 하는 정윤.
안돼 안돼, 피처만 봐. 베이스 보지 마.
다시 일 번 타자, 최영수.
리드 잡고.
야, 확실히 이게 짬밥입니다. 김종인 선수가 여유가 생겼네. 옛날에는 베이스에 꼼짝 달라붙어서 꼼짝, 우와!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보지 말고 뛰어! 뛰어!
스톱! 스톱!
제가 그랬습니다. 머리 넘어갔길래 돌아 그랬습니다.
야, 감독님 말만 들어!
아니, 삼 루까지 가기 전에 돌아 그랬습니다.
이재영 선수, 아까 동영상을 안 찍고 있어서 내야 플라이를 쳤다고 합니다. 아, 뛴다, 뛴다. 주자 일, 삼 루. 전형적인.
오케이.
이거 못하면 바꾼다.
아, 이재영 선수 지금 긴장되고 있습니다.
바꾼다. 고부님이랑 바꿔버려.
아, 희생플라이, 희생플라이.
고부님 레프트다 오늘.
희생플라이. 아, 아이고야, 홈을. 슬라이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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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와! 와! 대박! 삼 번 타자, 김지근 선수. 아.
나 집에 가야겠다.
배나물에서 되게 폼이 좋았는데. 과연, 아. 그걸 쳐야죠.
아, 근데 이제 잘 큰일 났는데.
미트 보고 피한 거야 너. 조금만 쏙 하니까 좋다고? 어디 갔어? 약간 이런 표정?
와, 커브, 커브.
잘 맞을 때 위험하거든요. 잘 맞을 때.
어, 아 이거는
에?
잘 맞을 때 힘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위험해요.
어디 여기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감 요즘에 타격을 잘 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위험해 지금.
아, 지금 위험한 시기야.
네, 위험해.
아, 이재영 선수가 지금 잘 맞고 있을 때 조심하라고 합니다.
잘 맞을 때 더 회전에 더 집중해야 되는데 팔을 쓰려고 하니까 땅볼도 많이 나오고 깎여갖고.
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아, 저도
이재영 도루 안 합니까, 도루?
그러니까 내가 보이니까 막 확 돌아가는.
아, 저기가 막혀 있다고 합니다.
아유, 뭐 플레이오프 보는 줄 알았어.
와! 아오, 타이밍 좋았는데. 갈랐다, 갈랐다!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데 보고 싹 피한.
야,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결과가 중요한 거야.
형이 찍은 영상밖에 없어.
Nice, nice.
유튜브 안 된대.
Nice 배트. 아, 야.
좀 놀랬어. 봐도 다들 깜짝 놀랐어.
박건수. 와! 아, 저런 볼도 이제 적응을 해야 됩니다.
일부러 한 거야. 피하는 거 안 봤냐 그거?
저런 볼을 못 친다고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 이제.
근데 갑자기 그래, 맞아. 높으면 바로 들어가. 몰라 씨.
보자!
아, 그거 아니죠, 아니죠.
아! 와.
네. 큰 그림이죠.
자, 저, 아, 저기 구름까지 올라갈 뻔했습니다.
영상 찍히고 있습니다.
저, 저분은, 저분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아, 글쎄요.
이 영상을 찍으면 갑자기 힘이 들어갑니다.
아, 힘이 들어가나요?
아, 망하기 시작합니다.
망.
관종, 관종, 관종.
와, 이투스!
어, 가나요, 가나요?
와!
넘어가나요?
넘어왔을 것 같은데?
와, 어디까지, 어디까지. 비거리, 비거리! 그렇지!
아,
우중멀 이 루 탑니까? 삼 루 탑니까?
갑자기 빨라지는.
와! 저 달리기, 달리기. 육상 선수. 와, 은근히 빨라. 저 아저씨가 은근히 빠릅니다. 저 고등, 고등학교 시절에 도루왕 출신.
나이스 나이스.
역시.
아,
야, 빨라, 빨라, 빨라.
자, 현재 스코어 칠 대 일. 아니, 됐어. 박원식 오 번 타자. 어우, 야, 그 좋은 초구, 초구 살인마가 초구를 안 쳤습니다.
초보살인마.
야, 그 좋은 초구를.
원식이 초구 안 쳐요 요즘.
오.
원식이가 달라. 원식이가 대회 갔다 와서 쫄려갖고 그래.
초보살인마가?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더그아웃에, 더그아웃에 엄청 의식하고 있어. 어? 뭔가 보여주, 보여줄게. 막 그런 게. 아, 저기 뭡니까? 뛰어! 뛰라고! 자, 다음 타자.
기다렸다가
칠 번 타자.
평소보다 영 점 오.
또 준비해야 돼.
칠 번 타자, 최경 선수.
칠 번이야. 또 돌아.
경영 희생플라이야. 와. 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와. 발로, 발로 맞는 일 득점.
빨래펜으로 해야 돼.
아, 빨리 팀으로.
다음 타자 최경 선수. 우와.
아, 그래요?
아, 몸쪽 깊었, 깊었습니다. 깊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성민이가 기다리고 있네.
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밑에 지방은 왜? 아니 지금 게임이 있는데 간 사람 사람이 없어서 못 나가고 있잖아.
와, 삼진, 삼진. 자, 자.
방망이 안 해, 방망이 안 해.
올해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 윤기훈 선수.
방, 방망 안 해, 방망이 안 해.
아, 은근히 방망이를 잘 칩니다.
보이니까 이제 지금
아, good eye, good eye.
구다이, 구다이!
와.
기운 화이팅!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초보 괜히 기다렸다 초보 걸릴까 씨.
와! 와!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야, 기훈아! 베이스 붙어 있어! 야, 하이파이브 해줘야지.
네. 화이팅!
야, 송구 강하게!
아! 나이스 플레이! 돌려, 돌려, 돌려! 원아웃!
자, 두 번째 김종인 선수. 와, 아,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 뭔가를 알았다는 듯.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이 정도야? 하면서. 어? 아, 여유가 있습니다.
타이밍을 근데 타이밍. <laughs> 앞꿈치로 잡아야 돼. 뒤꿈치로 잡아. 아, 앞꿈치로 잡네. <laughs> 앞꿈치로, 어, 앞꿈치로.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원래?
와, 구다이, 구다이, 구다이.
원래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뭔가 이상하다. 타이밍이 뭔가 박자가.
와.
오, 뛰어치고
아, 스윙 괜찮았습니다, 스윙.
레프트 가요.
아,
한번 감 살려 가야죠.
풀카운트. 자, 선구안 보겠습니다, 선구안.
오, 잘 갔다.
와. 어, 오, 오늘 이출로.
대주자. 대... 아프잖아. 대주자.
어디 아파?
대주자. 대주자.
어디 아픈데?
대주자.
견제 조심해, 견제.
현재 좌투수 얘기해줘야 돼.
아, 죽으면 혼나는 거지. 알아서 해야지.
알아서 하시랍니다. 아, 저러면 안 돼. 저 왜 저래? 지금, 지금 뭐 하십니까?
어, 백!
어우.
오른발로 밟아야 돼. 오른발. 하긴 거기 음. 남자들은 안 돼. 여기까지.
오른발로 밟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고추 맞을까봐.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등 돌려서 맞아야죠.
쟤는 왼발로 해도 되겠네.
<laughs> 아, 이거 그 위험한 발로.
자투야, 자투 잘 보고. 우리 빨리 빨리 끝내고. <laughs> 열 시 게임 있다면서.
안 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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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오. 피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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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줘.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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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봤어요 아까.
와, 뛸 것 같은데.
내가 빠져야겠다.
안 돼.
아니 나보다 더 친해질까.
아! 오.
그래야 승리 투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좀 점수 좀 주고. <laughs> 그리고 아, 그래야 사, 승리 투수 할 수 있죠. 올라오면 흘러가. 아, 빠지는 게 점수가 나와요.
와.
이재영 선수 희생플라이.
아유.
아, 어, 바가지다, 바가지, 바가지, 바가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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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바닥이다, 뛰어!
가운데까지 가야지. 야, 김정현.
야!
아이고.
아우!
아, 다쳤겠는데? 다쳤겠, 다쳤겠어.
아니 왜 헤드파워
슬라이딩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레슨장에 매트를 다시 깔아야 될 것 같아.
나 한타자라도 던지라고 해주세요.
정현 안 다쳤어?
언제 언제 하겠어 또.
김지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누가 빠지는 거야? 저, 저 투수가. 아니구나, 조용히 그냥 빠지는 거야.
제가 빠질 거야 제가.
아, 주자 이, 삼 루 원아웃. 만 내자, 안전말.
아, 인가 했죠, 제 거예요.
아니 그리고 유격수 연습시켜야지.
그쵸. 몰라, 모르고. 안 좋아하는데.
아, 역시 팀을 위한 나의 헌신. 아, 우리 박 감독. 팀을 생각하는 훌륭하십니다.
그래, 언제 피치할 때?
어디 가죠?
구로 가자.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김지근 선수. 와, 안타, 안타, 안타. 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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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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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쓰리, 쓰리, 쓰리!
와, 설마 쓰리까지? 어, 위험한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삼 안타.
똑같아.
삼 안타. 아, 이정 선수 큰일 났습니다. 지금 감이 안 좋습니다. 아, 큰일 났네. 현재 스코어 십 대 일. 와. 뭘. 와. 와, 졌습니다. 졌습니다. 와. 아우.
역시 손을 쓰면 안 되는구나.
손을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잘 관리.
박원식. 오 번 타자 박원식.
원초고.
아, 원볼. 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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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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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